안녕하세요. 저는 하우쓰 초등부 김문규 선생님입니다. 제 다음으로 챌린지에 도전할 사람은 김창현 선생님입니다. 하나님, 저의 선포를 들어주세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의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 절 말씀. 아멘. <clears throat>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잠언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잠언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